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빅바틀입니다. <laughs> 이 일차 아까 inspection 보고 이제 또 inspection을 보러 가야 되는데 중간에 시간이 좀 있어서 어, 커피를 또 한잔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늦가을 같은 느낌이죠.
단풍이 이제 다 떨어지는.
네, 단풍이 이제 다 떨어지고 있고 이제 겨울이 오고 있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워요. 여러분 멜번입니다. 올라와요 뭐. 차. 딕스라는 카페고요.
맛있겠다. 약간 들어올 때 나는 커피 향부터.
맛있을 것 같아. 아, 나 진짜 너무 좋았어. 오, 사진 잘 찍었는데.
그래요?
딕스가 뭔 뜻이게?
몰라. 뭔 뜻이지?
물어본 거야, 내가.
존나 안. 여러분, 매직이라는 커피를 아십니까? <laughs> 여기 멜버른은 매직이라는 커피가 네, 완전 마법이에요, 마법.
와, 진짜 매직이다.
매직이라는 커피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 더블 ristretto에 three quarter full flat white. 매직입니다. 커피가 가득 있지 않고 사분의 삼 정도만 있어요.
멜번 커피 맛은 어떻죠?
와, 맛있다.
맛있어? 너 이게 뭐라 그랬지?
매직.
너 완전 매직인데?
하지마.
달아. 커피가 달아. 이거 봐.
맛있어, 맛있어. 음, 뭐 하는 거야, 진짜?
매직 그리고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지마.
매직.
하나하나.
하나하나씩 이렇게
어, 데워주세요.
데워먹는.
여기 바게트 빵에 샌드위치. 맞다, 여러분, 오늘 토트넘 대 뉴캐슬 멜번에서 또 경기가 있습니다. 또 축구 경기 보러 가야 돼요. 네, 저희가 시드니에서는 계속 city에서만 살다 보니까 city와 좀 떨어진 시골 느낌 나는 그런 곳에서도 한번 살아보고 싶어서 inspection을 보러 가기로 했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호주 멜버른 플랜더스 스트리트에 나와 있습니다. 김유범 기자 바꿔보겠습니다.
예?
김유범 기자, 멜번의 날씨는 어떤가요?
예? <laughs> 아니, 당신이 한다면서요. 갑자기 절 시켜요. <laughs> Train도 귀엽네요.
가야 되는 데가 저기
멜버른의 train은 처음이네요. 멜버른의 train입니다. 브라이튼 이스트라는 동네 고요.
뭐라고?
브라이튼 이스트 이쪽이 약간 시골 느낌 나는 풀냄새 살살 나면서
Really vibe.
Really vibe. 이 그냥 와, 집안에 이렇게 <laughs> 놀이터가 있... 뭐야.
와, 이런 게 진짜 내가 원하던 vibe인데.
여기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집이 저희가 오늘 inspection 볼 집이에요.
겠다.
음, <laughs> 이 브라이튼 이스트라는 동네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음, 이제 이쪽은 브라이튼으로 속하고 이렇게.
근데 오늘은 날씨 진짜 좋은 편인 거죠, 어머니?
그럼요.
이제 대체적으로 좋아요. 그리고
듣기로는 막 진짜 멜번 날씨가 엄청 이랬다가 갑자기 비 온다고 그랬는데.
예, 금방 비 왔다, 금방 그쳤다, 우박 왔다, 뭐 금방 끝났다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재밌어요. 저는 그게 재밌던데.
<laughs> 재밌어요?
어, 어디 어느 나라에서 이런 날씨를 볼 수 있어.
맞아, 맞아.
어, 되게 신기하고 정말 자연, 야, 자연 그 자체. 그래갖고 걱정 안 해. 비 엄청 와. 조금 있으면 끝날 거니까 우산 걱정도 안 해요.
아, 정말로?
뭣도 걱정 안 해. 좀 어디서 그냥 피해 있으면 돼.
<laughs> 아.
<laughs>
<laughs>
그런 시선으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네요.
아, 막 아줌마들 막 유모차 끌고 비 맞고 그러고 다녀.
아, 정말요?
응.
어.
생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그런 여유가 있어. 어. 우리 막, 어, 비 온다. 막 이게 아니고,
그죠, 그죠, 그죠.
아.
응, 비 오는구나. 뭐 좀 있으면 그치겠지.
아, 진짜 예쁘다, 근데.
수영장 있고 다 그래.
응.
아, 집을 내놓은 거구나.
그리고 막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면 이런 집들 구경은 못 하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
어머니 덕분에 또 이렇게 좋은 곳도 이렇게 구경하고 감사합니다.
음, 아이고, 좋, 서로 좋으면 됐죠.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우와.
근데 멜버른 날씨 좋은 것도 진짜 너무 예쁘네요.
음, 좋은 날도 많고, 비 와도 금방 그친다니까.
네. <laughs>
<laughs> 나도 이러고 한 자리 있네.
쓰리, 투, 원. Half, first time half. 예. 쓰리, 투, 원. 저희는 inspection 보러 갔던 집주인분이 어머님이신데 말씀도 잘해주시고 이야기도 많이 하다가 이렇게 드라이브도 시켜주면서 이쁜 곳을 보여주겠다고 어머니가 데리고 와주셨습니다. 진짜 멜버른 이 일차 이렇게 좋은 사람을 또 만나서 예쁜 곳들을 구경하다 가는.
그리고 막 또 연락 한 번씩 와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러고.
그죠?
음, 막 물 들어가고 싶고 그러네.
오.
내가 말한 저쪽 끝으로 쭉 후옥에도 있고.
음. Inspection 받던 어머니랑 big talk를 나누고 맥주 한잔 하면서 결정을 마무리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Cheers. 저 트램 가는 걸 봐봐, 트램. One, one way로 트램 가는 거. One way로.
이를 좀 해보고 있는데
뭐, 어떤 걸로 나가게?
인당 백팔십 불
어?
인당 백팔십, 백팔십 불.
이 멜버른 크리켓 그라운드라는 곳인데 오늘 토트넘 대 뉴캐슬 경기. 와, 이렇습니다. 엄청나죠?
네, 이렇게 클 줄 몰랐어. 그냥 막 동네 구장에서 할 줄 알았어.
맞다. 아니, 소니.
에이! 와, 근데 경기 템포 왜 이렇게 느리냐?
쟤는 쟤는 봐봐. 몸뚱아리를 봐. 슈팅이 저기서 차서. <laughs> 커피사를 가랭이씨. 아, 손흥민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손흥민 잘생겼다? 야, 나가야 돼.